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강영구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노관규 시장님을 비롯한 순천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시의회 양동진 의원입니다. 저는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새롭게 구성된 제이 기 여순 십일 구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기획단의 출범을 환영하며 진상보, 진상조사 보-, 보고서 기획단이 이념 논쟁이나 정치적 이해관계를 넘어 정의와 책임의 원칙에 따라 여순 사건의 진실을 온전히 규명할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촉구 건의안을 낭독하겠습니다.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작성기획단의 역사적 정의 실현 촉구 건의안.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국가폭력에 의해 자행된 민간인 학살과 인권 침해를 보여주는 대표적 비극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진실을 규명할 여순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는 단순한 과거사 기록을 넘어 국가의 불법적 행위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희생자 명예회복의 근간이 되는 자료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하에 구성된 제일 기 여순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작성기획단은 극우 성향 인사들이 대거 참여한 가운데 반란이라는 용어를 서슴없이 사용하며 각종 영역을 추진했습니다. 여야 합의로 제정된 여순사건 특별법에는 여순사건을 반란행위로 단정짓는 어떠한 규정도 없으며 이미 작성된 제주 사삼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역시 이를 반란행위로 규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극우 세력은 끊임없이 억지와 왜곡을 일삼았고 진상규명 작업에 아무런 실질적인 역할을 하지 않은 채 국고만 낭비하며 활동을 종결하였다. 새롭게 출범한 제이 기 진상조사보고서 작성기획단은 이러한 과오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오랜 세월 진실을 기다려온 유족들의 간절한 염원에 반드시 응답해야 할 책무가 있다. 이념 논쟁이나 정치적 이해관계를 넘어 사실과 증거에 기초하여 정의와 책임의 원칙에 따라 사건의 진실을 온전히 규명하는 것이 제이 기 기획단에 부여된 시대적 사명임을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이다. 항변, <clears throat> 항변 한번 하지 못하고 억울하게 희생된 이들과 여전히 후손임을 숨긴 채 살아가는 유족들의 통곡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이제는 더 이상 이 비극의 역사가 권력 다툼이나 이념 대립의 수단으로 왜곡되고 소비되는 일은 용납될 수 없다. 이에 순천시의회는 다음과 같이 엄중히 촉구한다. 하나, 제이 기 여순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기획단은 유족들의 염원에 부응하여 역사적 정의 실현이라는 시대적 사명을 적극 완수하라. 하나, 여순사건과 관련된 모든 왜곡과 억지 주장을 배격하고 진상규명 작업을 정치적 도구로 이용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순천시의회 의원 일동.